네, 여러분, 이번 시간에는 바둑 슈퍼매치 대한민국의 주현우 선수 대 대만의 우시시 선수의 대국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시시 선수 대만 최고의 바둑 유망주입니다. 이 선수는요, 보통 주현우 선수급의 선수하고 두질 않고 김은지 선수하고 많이 두는 그러한 어찌 보면 한 단계 위의 선수랑 두게 되었는데요. 자, 그렇다면 주현우 선수 대만 최고의 유망주 우시시 선수하고 어떠한 바둑 내용을 보여주었을지 지금부터 저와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흑이 주현우 선수고요. 백이 우시시 선수인데요. 자, 이 장면에서 주현우 선수 견실하게 굳혀갑니다. 그러자 우시시 선수도 걸쳐왔고요. 자, 붙여 뻗기 정석해두고요. 자, 이 장면에서 여기를 붙여왔어요. 자, 보통 이러한 장면에선 이곳을 뻗고 이곳까지 젖혀놓은 다음에 이런 식으로 벌려두는 포석을 많이 쓰는데요. 우시시 선수도 지금 여기서 그냥 이런 식으로 좀 더 알기 쉽게, 여긴 좀 폭이 넓지만 이곳에 또다시 약간 신경을 쓰고 있는 듯한 그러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일단 주현우 선수 먼저 삼삼을 파고 들어가면서 실리적인 균형을 최대한 맞춰놓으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자 이제 손을 빼고 우시 선수가 귀를 굳혀갔는데요. 그러자 아랑곳하지 않고 주현우 선수 걸쳐갑니다. 자, 지금 여기서 이곳을 이렇게 붙여 뻗게 하면 이거 뻗어두겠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런 데서 공격을 오면 같이 이렇게 공격하면서 여유있게 바둑을 두어 나가겠다라는 게 주현우 선수의 생각인데요. 자, 일단 먼저 협공 들어오기 시작했고요. 그럼 주현우 선수 붙여가겠죠. 자, 젖혀오면 2단 젖힘. 여기까지는 이제 많이 여러분들도 보셨을 텐데요. 자, 이 장면에서 이곳을 단수 치면 연결합니다. 그리고 이쪽 연결하면 이렇게 두었을 때, 자, 이쪽을 밀고 나가게 되면 이곳까지는 기분이 참 좋거든요. 백도. 근데 결국엔 여길 벌려둬야 됐을 때 이곳 어깨 짚기 하고 이렇게 한 칸 뛰게 되면 이쪽을 젖혀오는 건 별개입니다. 자, 이게 따로 살면 되거든요. 자, 그렇기 때문에 이곳도 흑이 어느 정도 견제를 들어갈 수가 있고 여기 흑돌도 언제든지 살아갈 수 있는 그러한 형태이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두는 것은 우시시 선수 입장에서는 약간 불만이에요. 자, 그래서 이거 뻗어왔고요. 자, 그러자 이거 호구 치고, 자, 지금 이 장면에서 이렇게 두어가는 수도 생각해 볼 수는 있는데 이게 초반에 팻감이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참아둬야 되고요. 자, 잡아두니까, 자, 이 장면에서 여길 뒀는데 보통은 이러한 장면에서 이곳으로 많이 띄워두죠. 이런 식으로 뭐 띄워둔다든지 해서 이런 식으로 두어가는 바둑을 많이 쓰고 있는데, 자, 지금 여기서 이곳을 두어갔고요. 자, 이곳을 씌워오니까, 자, 이 자리, 그렇죠. 이런 곳을 많이 두어가는데, 야, 지금 이거 교환하고 여기 두는 게 주현우 선수 입장에서는 좀 더 이득이다, 이렇게 보고 있는 장면인데요. 일단 이곳을 들어오고요. 자, 막아두니까 막아갑니다. 그리고 들여다봤는데 연결하고요. 이곳으로 밀고 들어오니까, 자, 하나 더 뻗어두고, 자, 지금 하나 더 밀어오는데 여기 받아달라는 건데 지금 당장은 받지 않아도 되지 않습니까? 야, 주현우 여기서 이 돌을 그냥 지켜두네요. 뭔가 여기서 잔뜩 참아두고 있는 듯한 느낌이 들지 않습니까? 분명 주현우 선수 여기 힘을 비축하고 있는 이유가 있을 텐데요. 자, 그러자 이곳을 벌려두면서 우시 선수 실리적인 균형을 맞춰가고 있어요. 자, 그러면 이제 주현우 선수도 이제 여기서 우시시 선수가 주현우 선수에게 숙제를 낸 거예요. 네가 정답을 맞춰라. 자, 그렇다면 주현우 선수 분명 여기서는 좀 더 적극적인 수가 나올 것 같은데 왠지 이쪽 부분이 좀 넓어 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현우 선수 스타일상 이곳 어딘가를 뛰어 들어갈 것 같은데요. 역시 그 자리 뛰어 들어가죠. 자, 이게 당장 연결이 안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곳 하나 찔러 두고요. 자, 이 장면에서 백이 가장 무난하게 두는 수법은 이곳으로 뛰는 거예요. 그럼 이쪽을 띄워두면 이렇게 두고 흑도 여기를 이렇게 지켜두면 백이 이 타이밍에 이런 데를 하나 두어 가면서 두는 바둑이 가장 많이 쓰이는 그러한 형태이기도 한데요. 자, 먼저 이렇게 입구자로 두어 갔습니다. 이 수도 충분해요. 왜냐면 여기를 건너 붙이는 수가 있기 때문에 자, 일단은 이곳을 띄워두고요. 붙여옵니다. 자, 지금 이 장면에서 여기를 붙여왔고요. 그냥 이런 데를 두면 이거 타고 넘어갔을 때 이게 너무 싱거워요. 어느 쪽이든 연결을 또 한 번 시켜야 되는데 이게 너무 싱거운 결과이기 때문에 일단 넘겨주면 안 되죠. 백 입장에서도 이렇게 타이트하게 둬 나가야 되고요. 자, 일단 띄워둡니다. 그러자 이거 붙여오고요. 자, 또다시 두텁게 처리하고 있는 우시시 선수요. 우시시 선수가 주현우 선수에 대해서 어느 정도 조금 잘 알고 있는 듯 합니다. 이렇게 두텁게 두면서 뭔가 여기 있는 흑도를 노려가겠다는 뜻인데요. 주현우 선수도 지금 이쪽으로 두면서 여길 넘어가는 수를 방비하면서 이곳에 백도를 한껏 노려가고 있는 그러한 장면입니다. 자, 일단 이거 붙여왔고요. 자, 살며시 뻗어두니까 자, 이 장면에서 이곳을 씌워왔어요. 자, 지금 이쪽을 씌워왔다라는 건 이 흑도를 조금 압박하겠다는 뜻인데요. 지금 아주 견실하게 입구자로 두어갔습니다. 여기 살짝 끊어지는 뒷맛을 좀 더 효과적으로 지켜가겠다는 뜻인데요. 자, 그러자 이곳을 띄워두었고요. 주현우 선수, 자, 이곳으로 띄워둡니다. 야, 이게 놓이고 보니까 상당히 좋은 이유가 지금 여기 백돌이 못 살아있어요. 흑이 여기서 계속 당해줬거든요. 그 이유가 뭐냐면 지금 같은 이 시간을 기다려왔던 거예요. 여기 백돌을 한번 몰아붙이겠다. 둘 중에 하나 갈라가겠다는 뜻 아니겠습니까? 자, 지금 여기서 백도 침착해야 돼요. 여기서 오버페이스 하면 안 됩니다. 자, 무슨 이야기냐면 이런 데 두어 가면서 자, 지금 이쪽 연결시키고 이런 식으로 두어서 뭔가 이 돌을 살려두고 둬야 돼요. 자, 지금 여기서 이게 지금 근데 한눈에 보기에는 약간 이런 부분을 하나 이렇게 끼워 가게 되면 이쪽 두었을 때 이런 식으로 끊으면 자, 지금 이쪽 부분을 이렇게 연결하면 이렇게 두어서 백이 지금 이쪽을 뻗어서 이 돌이 크게 잡히니까 흑도 이렇게 잡고 백이 이렇게 끊어가는 수가 가능해 보이거든요. 근데 지금 이 수수는 왠지 주현우 선수가 이 수를 못 봤다? 전혀 아닙니다. 이거 주현우 선수는 0.1초 만에 봐요. 주현우 같이 이런 공격적 기사들은 이런 거 감각적으로 이거 끼우면 수가 난다라는 걸 알고 있기 때문에 지금 여기를 지키지 않았다라는 건 뭔가 미끼를 제대로 던지고 있는 거예요. 우시시 선수 여기서 이곳을 물면 걸립니다. 제가 말씀드린 대로 지금 우시시 선수는 이렇게 두어야지만 5대5 승부를 맞춰갈 수가 있는 장면이에요. 자, 일단 이곳 하나 띄워둡니다. 자, 지금 이쪽 부분 뭔가 띄워두고요. 자, 받았어요. 자, 지금 여기 둬야 돼요. 근데 이 교환이 자체가 지금 여길 끼워가려고 두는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요. 이거 우시시 선수 두면 큰일 납니다. 야, 주현우에게 걸렸어요. 우시시 선수 걸렸어요. 대만 유망주 우시시 선수가 지금 이곳을 끼워왔습니다. 자, 주현우 선수 아랑곳하지 않고 단수칩니다.
자, 끊어왔고요. 자, 빵 때림 해요. 자, 이렇게 두는 순간 우시시 선수는 아, 이거 끊었으니까 됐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데 이게 그렇지가 않죠. 지금 이곳에 인질이 있기 때문에 지금 주현우 선수 입장에서도 여기 돌은 적당히 버리겠다는 뜻이에요. 자, 단수 쳤고요. 자, 연결을 하니까 이 장면에서 이곳까지 들어가죠. 이거 연결시켜주면 안 되지 않습니까? 자, 일단은 막아올 수밖에 없는데, 야, 지금 이 타이밍 여기 급소 한 방 들어갑니다. 자, 이쪽을 나와서 끊는 수가 있죠. 이런 급소를 찾아낸다라는 게 참 주현우 선수 대단합니다. 참 부럽습니다. 이런 수가 어떻게 한눈에 보일 수가 있죠. 자, 그러자 이거 두텁게 막아왔고요. 그러자 이곳을 한 칸 뛰면서 이곳에 실리를 벌어들이면서 이 돌 압박하고 있어요. 자, 젖혀오는데요. 지금 뭐 이런 식으로 두면 약간 이런 부분이 선수가 듣지 않습니까? 자, 그렇기 때문에 일단 여기 리듬감 주면 안 돼요. 그렇죠. 일단 한 칸 뛰는 수가 가장 무난한 수법이고요. 자, 날일자로 두어 가면서 지금 이쪽에 열붐을 노려가는데 이게 열지가 않아요. 이 돌이 지금 걸려들었기 때문에 자, 하나 두텁게 찔러 갑니다. 아, 주현우 다운 그러한 발상이고요. 자, 이거 막아왔는데요. 들여다보는 수가 안성맞춤 지금 제대로 걸렸어요. 자, 연결하니까 끊어가죠. 야, 지금 이 돌이 뭔가 여기 있는 돌과 수상전에 걸린 건 분명하거든요. 자, 일단 붙여와요. 젖혀가고요. 자, 이 장면에서 끊어오니까 이야, 이거 빈 삼각의 묘수가 또 준비가 되어 있네요. 자, 지금 이렇게 두게 되면 이거는 제대로 걸려들죠. 오히려 흑이 걸려드는 모습이에요. 자, 지금 이쪽 부분에서 막 이렇게 두게 되면 뭐 이런 데 연결하겠죠. 자, 이거 넘어갈 수는 없죠. 이렇게 두면 다 잡히니까. 자, 지금 이쪽으로 가야 되는데 이거 그냥 뻗어 두기만 해도 다 연결됐어요. 이거 연결되면은 흑이 망하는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자, 빈삼각의 묘수를 지금 우시시 선수가 이거는 깜빡할 만한데요. 지금 우시시 선수 지금 당황스러울 겁니다. 이 빈삼각 두는 순간 이건 난리가 났어요. 이쪽 연결하면 이거 넘어가는 순간 이건 진짜 주현우 선수 입장에서는 이거는 뭐 그냥 눈 감고도 잡을 수 있는 그러한 상황이 연출될 것 같고요. 저 그렇다고 지금 이쪽을 두자니 여기 때려내고요. 이거 잡으면 이렇게 두면 뭐 패맛이라도 있을 수가 있겠죠. 근데 이게 이렇게 두는 게 아니라 이쪽을 뻗는 순간 뭔가 백도 이 돌을 잡을 수는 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 두어서 아, 지금 이게 이렇게 두면 이쪽 부분이 다 선수지 않습니까? 이렇게 해서 요 돌은 잡을 수가 있는데 지금 이렇게 갈라가면 지금 여기도 다 잡혀요. 오히려 이건 바둑이 더 쉽게 끝날 수 있는 그러한 상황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조심해야 되는데요. 일단 단수를 쳤어요. 단수 치고 자, 이곳 제가 예상한 대로 두어 가고 있는데 아, 일단 치중으로 오네요. 자, 일단 주현우 선수 두텁게 연결시킵니다. 어떻게 둘 거냐 물어보는 건데요. 자, 이곳 단수 쳤어요. 자, 지금도 주현우 선수 여기서는 약간 이거 빨리 갈라가면 바둑이 끝난 것 같은 느낌이 확 드는 느낌이 드는데요. 자, 여기서 하나 더 여기 끝내기를 좀 더 이득 보겠다고 지금 주현우 선수 밀고 들어왔는데 야, 이거 우시 선수 고민 좀 되겠는데요. 지금 이쪽을 잡지는 않을 것, 여길 때려낼 것 같진 않아요. 지금 이쪽을 때려낼 것 같진 않고요. 역시 이 자리를 두죠. 아, 그러니까 주현우 선수 이거 두지 말고 그냥 이렇게 두는 게 좀 더 낫었는데 여기 끝내기에서 아, 주현우 선수 약간 푼돈 챙기자고 여기까지 들어갔는데 우희 선수가 반발을 합니다. 물론 이쪽 반발했다고 해서 뭐 주현우 선수가 바둑이 나쁜 건 아닌데 요건 조금 아쉬웠던 것 같아요. 자, 단수를 쳤고요. 자, 이곳 하나 젖혀두고, 자, 우시 선수 그래도 이 돌이 못 살면 이건 바둑 끝납니다. 왜냐면 이쪽이 워낙 큰 손해를 봤기 때문에 지금 이곳까지요. 설마 이곳이요? 이거 받아달라는 거죠? 이쪽 약점이 있으니까 이거 받아줘도 충분해요, 사실. 이런데 어디 두면 이거 언제든지 이런데 들어갈 수가 있기 때문에 충분하지만 상대는 주현우입니다. 대한민국 최고의 유망주 주현우. 과연 이런 데를 받아주고 있을까요? 역시 역습 들어가죠. 다른 기사라면 이거 받았을 테지만 주현우 선수는 바둑을 이기든 지든 최선의 수로만 두기 때문에 자, 아주 강력한 수법 들어갔고요. 자, 이곳 하나 뛰어 들어오는데 찔러 가고요. 자, 붙여갑니다. 야, 지금 여기서도 피 한 방울 안 나게 여기 살짝 물러설 수도 있었던 장면인데 물러서지 않아요. 자, 붙여옵니다. 더 강력하게 입구자. 아예 뚫어버리겠다 이 뜻이죠. 자, 일단 이곳을 두면서 우시 선수도 일단 패를 만들었어요. 바둑을 살짝 복잡하게 만들었다라는 부분에서는 우시 선수도 약간 희망을 가질 수는 있을 것 같은데, 자, 이거 뻗어두고요. 자, 단수 치니까 때려냅니다. 자, 이거 팻감이죠. 받아줘야 되고요. 자, 이곳을 또 때려냈는데 주현우 선수 여기 팻감이 있습니까 지금? 자, 이곳. 그러니까 이 돌을 살려주더라도 이쪽 돌만 잡으면 된다 이거죠. 반땡만 하자 이 뜻인데요. 지금 뭐 우시 선수는 반땡은 안 된다. 지금 나는 통으로 살겠다 이러한 뜻인데요. 자, 이거 단수 팻감입니다. 자, 이거 때려냈고요. 자, 이곳을 두텁게 이제 연결을 했는데, 자, 이곳을 때려내니까 막상 이거는 주현우 선수도 떨려요. 이거 막상 주현우 선수 떨립니다. 자, 지금 이쪽 돌이 다 살아가면서 그것도 귀를 부시면서 살아갔기 때문에 이제는 주현우 선수도 자칫 잘못했다간 이건 역전의 흐름이 만들어질 수도 있는데요. 아, 주현우 선수가 분명 뭔가 생각이 있으니까 이 두 점을 버리지 않았겠습니까? 자, 일단 찝어갔고요. 자, 일단은 연결을 합니다. 자, 막 끊어갔어요. 자, 이제는 뭔가 수상전이 벌어질 것 같은데, 아, 지금 이게 무서워요. 지금 주현우 선수 사실은 지금 이 장면에서 그냥 냉정하게 이런 데 두고 뭔가 여기서 이런 데를 연결을 하면 이 장면에서 이런 데 하나 들어가기만 해도 충분했습니다. 이쪽을 나와서 끊을 수가 없는 게 이런 데 딱 갖다 붙이고요. 이것 두면 또 맞부딪히고, 자, 이렇게 두면 이런 데 젖혔을 때 여기 뒷맛이 있기 때문에 또 늘어야 되거든요. 자, 이 자체만으로도 지금 이런 데 연결하면 이 흑돌이 잡힐 리가 없어요. 여기 밀고 들어가는 게 또다시 선수가 될 수가 있기 때문에, 자, 지금 이렇게 두기만 하더라도 주현우 선수가 나쁘지 않은 그러한 장면인데요. 이거 올인 들어가네요. 야, 주현우 진짜 정말 대단한 배짱이 이건 타고나야 돼요. 이거는 뭐 누가 가르친다고 되는 게 아니라 정말 배짱 하나는 두둑합니다. 자, 일단 붙여왔고요. 자, 오히려 끼워 가요. 지금 이쪽을 공짜로 연결하겠다는 뜻 아니겠습니까? 자, 이곳을 뻗는 수가 있죠. 지금 뭔가 이쪽 부분을 두면 이렇게 두었을 때 때려내면 이곳 딱 갖다 붙였을 때 요거는 이쪽 단수 치면 이렇게 빠져나가는 순간 손쉽게 살아가지 않습니까? 자, 그래서 우시 선수가 이곳을 끊기 위해서 이거 뻗는데, 이 뻗는 수는 좋네요. 자, 이 뻗는 수는 좋아요. 자, 지금 이곳 뻗는 수까지도 주현우 선수가 봤다면 대박인 거고요. 이 수를 못 보면 지금 당황할 수밖에 없는 장면입니다. 자, 일단은 연결을 했어요.
정말 이거는 진짜 살 떨리는 수상전이 벌어질 것 같은데요. 자, 갖다 붙이고요. 자, 지금 이 승부 어떻게 됩니까? 일단 이거 단수 치면서 집을 없애고 있고요. 밀고 들어오는 수순까지 정확합니다. 두 기사가 지금 완벽하게 두어가고 있고요. 자, 이 장면에서 이곳을 연결을 합니다. 자, 지금 이쪽 젖혀오는데 일단은 때려냈고요. 자, 지금 백도 연결을 하니까 같이 연결하고, 자, 지금 이쪽 수를 줄여오는데 차례차례 서로가 수를 줄여가고 있습니다. 이거 정말 떨리는데요. 이제 이거 어떻게 됩니까? 이거 패가 두 개가 남겨져 있기 때문에 일단 메어가고요. 자, 때려내니까 이쪽 패를 들어가네요. 지금 이 장면에서 이곳을 때려내는 건 어차피 똑같네요. 이거 단수치고 이곳을 때려내는 게 아니고 연결. 자, 이런 식으로 두었을 때 여기 때리면 백이 패감이 있느냐 이 뜻인데요. 이건 진짜 만패불청감 아니겠습니까? 자, 진짜 오랜만에 만패불청 한번 외쳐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자, 일단 때려냈고요. 자, 때려냅니다. 자, 같이 패를 때려내는데 흑이 연결을 먼저 하죠. 그리고 단수 쳤을 때 흑이 다행히 주현우 선수 이수 보고 있었네요. 야, 수상전에서 이거 만패불청으로 들어가는 수가 있기 때문에 주현우 선수 확실히 자신이 있었기 때문에 이러한 복잡한 수순을 두어간 거 아니겠습니까? 역시 대한민국 최고의 천재로 불릴만 합니다. 주현우 진짜 대단합니다. 자, 이 장면에서 이곳까지 때려냈고요. 자, 그러자 이곳을 끼워옵니다. 아, 이거 지금 패가 됩니까? 패감이. 일단은 지금 주현우 선수 두 눈 딱 감고 때려내야 될 것 같은데요. 만패불청. 야, 여기서 지금 주현우 선수가 만패불청을 외쳐버립니다. 자, 그러면 우시시 선수도 이곳을 뚫고 나와서 뭔가 희망을 가질 수 있는 장면인데요. 한 번 더 밀고 들어가는 수가 좋네요. 자, 이 수순이 좋아요. 자, 이쪽으로 들어오니까 맞고요. 자, 이거 끊어오는데, 자, 일단 양단수, 일단은 연결 안 할 수가 없죠. 자, 연결을 하니까, 자, 이 장면에서 이곳을 두어가요. 와, 이거 큰일인데요. 이거 백이 지금 이쪽을 두면 이거 밀고 들어가겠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주현우 선수 입장에서 이거 잡으러 들어갈 것 같은데요. 또다시. 아, 요거는 살짝 떨리나요? 이거는 살짝 떨릴 수 있으니까, 자, 지금 주현우 선수 여기서 단수 한 방만 쳐놓고 이거 밀고 나가면 되네요. 자, 이쪽 이돌이 요석이니까 이거 두면 이렇게 두었을 때, 자, 이거 지금 이렇게 하나 더 빠져둔다면 이런 식으로 두었을 때 이쪽 부분이 여기 패맛이 있으니까 이거 밀고 들어가면 이제는 됐죠. 야, 주현우 정말 대단합니다. 대만 최고의 유망주 우시시 선수를 정말 만방 보내고 있는데요. 주현우 선수 바둑은 역시 화끈하네요. 많은 바둑 팬들이 주현우 선수 바둑을 보고 환호하는 이유를 이제 저도 좀 알 것 같습니다. 자, 이 장면에서의 하이라이트. 자, 이 바둑의 하이라이트는 바로 이 장면이었던 것 같아요. 지금 여기서 이 장면. 참 주현우 선수 여기서 참 재미난 수 둡니다. 여기 두고 이거 끼워오는 수를 결행하라 이 뜻이었어요. 일부러 못 본 척. 주현우 선수 연기력 끝내줍니다. 자, 여기서 이제 못 본 척하고 여길 끼워오니까 이거 어떡하지? 이러한 분위기. 자, 그리고 딱 끊어졌어요. 자, 우시 선수 이도를 잡을 때만 해도 바둑이 이렇게까지 몰살당할 줄은 정말 몰랐을 겁니다. 진짜 이거 단수치고 여기 딱 들어가니까 이때서부터 이제 심각성 느꼈을 거예요. 자, 이곳을 막아갔고요. 그리고 여기 급소 한 방. 이 급소들이 바둑이 진짜 절묘하게 수순이 딱딱 나오는데 주현우 선수 정말 대단합니다. 자, 이거 막아가니까 하나 띄워두고요.
자, 이 장면에서 여기 두었을 때, 자, 이거 찔러가고 여기 수순이 완벽했죠. 끊어가고 붙여왔을 때 여기서 완벽한 빈삼각의 묘수. 자, 이거 타고 넘어갔을 때 이거 뻗은 수까지 좋았고요. 자, 이 장면에서 여기 두고, 자, 여기서 주현우 선수가 요렇게만 두었다면, 지금 이쪽을 두었다면 더 확실했죠. 이거는 뭐 그냥 바둑이 여기서 끝났습니다. 이거 지금 끊을 수 없어요. 이거 환격이죠. 자, 이거 환격 맞죠? 자, 그렇기 때문에 이거 지금 이런 수 때문에 여길 이렇게 하나 더 밀어둔 건데, 아, 이 끝내기 좀 더 하려다가 바둑이 사실 사고 날 뻔했어요, 주현우 선수. 하지만 뭐 주현우 선수가 제가 봤을 때는 어느 정도 모든 수순을 보고 있지 않았나, 이러한 생각이 들 정도로 이 바둑 정말 완벽했고요. 자, 지금 여기서도 이렇게 두어가고, 자, 이 장면에서 확실하게 여기서는 약간 패가 나서는 아, 이거 조금 어려워지는 거 아닌가 이러한 느낌이 살짝 들기도 했는데, 자, 이 장면에서 또다시 가감한 승부를 걸어가죠. 자, 여기서 이곳 연결하고 때렸을 때 이곳 찔러가서 이곳을 그냥 한 수 차이, 그것도 만패불청을 만들어냈다라는 건 그만큼 주현우 선수의 이 놀라운 수읽기가 어느 정도인지를 정말 여실히 볼 수 있었던 그러한 아주 멋진 바둑이 아닌가 싶습니다. 자, 이번 바둑 슈퍼매치 대한민국의 주현우 선수가요, 대만 최고의 유망주 우시시 선수를 정말 극적으로, 아니죠, 아주 멋있게 이겼다라는 소식을 전달해드리면서 저는 여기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